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쿠아플라넷 제주에서 어, 가장 큰 수조, 제주의 바다 수조를 담당하고 있는 아쿠아리스트 강민호입니다. 어, 제가 이제 조리하게 될 이 생선은 명태고요. 흑가오리들의 먹이에요. 흑가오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고, 제주의 바다 수조에는 대형 흑가오리가 총 여섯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어, 얼룩매가오리, 법무늬 소녀가오리, 핑크위프레이라고 하는 가오리가 있고요. 그 외에는 무태상어, 흉상어, 너스상어, 제브라상어 등 이런 대형 어류들이 지금 현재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세 마리가 저번 달에 태어난 새끼들입니다. 이 정도 크기로 나와요. 지금 태어나고 성장을 거의 얼마 하지 않은 정도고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일 년에 한 번꼴로 번식을 하고 있고요. 작년에는 두 마리를 출산했고 올해는 세 마리를 출산을 했습니다. 임신을 한 가오리 같은 경우는 배가 불러오는 것을 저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밥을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오는 걸 수도 있고, 진짜 임신을 해서 배가 불러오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예비수조로 격리를 해요. 격리를 한 후에 수의사 선생님이 초음파를 봐서 그 안에 새끼가 진짜 들어있는지 그냥 배가 부른 것인지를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에어 버블을 쏘는 이유는 이렇게 에어 버블을 쏴줘야 가오리들이 이제 밥을 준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파이프만 내려서 먹이를 던지게 되면 애들이 몰려들질 않아요. 이 가오리들은 요런 순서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해야 이제 아, 먹이 주는구나 하고 몰려드는 거예요. 보세요. 몰려들기 시작하죠. 저기 내려온 거 보이시죠? 네. 쟤는 흰둥이라고 하는 친구예요. 몸이 전체적으로 흑가오리인데도 불구하고 몸이 그래도 다른 개체들에 비해서 하얀 편이라서 흰둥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고, 위로 올라간 친구는 막둥이라고, 흑가오리들 중에서 제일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둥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게 됐고, 네, 저거는 blotched fantail ray, 아까 새끼들을 낳은 어미입니다. 네, 지금 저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친구가 네, 그렇고요. 네, 쟤는 흰둥입니다.
이게 여섯 마리의 개체가 있는데 어, 이 친구들이 뭐 그날그날 컨디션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안 올 때도 있어요. 지금 저 왼쪽 밑에서 올라가고 있는 친구가 넘버원이에요. 오른쪽 위에 점이 있는 걸로 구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가오리들에 비해서 크기도 큽니다. 굉장히 온순해요. 이 친구들이 아무래도 저희가 이 친구들의 건강관리를 위해서 포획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다가가면 잘 도망가는 편이긴 한데 어, 가오리들이 전부 다 그렇게 성격이 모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좀 막둥이에요. 크기가 굉장히 작죠. 네, 여기서 보니까 작아 보이는 거지 큰, 큰 편이긴 한데 다른 큰 애들에 비해서 되게 작아 보이는 걸 뿐이지 굉장히 큰 친구긴 합니다. 아까 그 제가 썰었던 명태를 한 입에 먹을 수 있을 정도니까 크기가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저 친구는 네, 점박이입니다. 배에 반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멀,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검은색 반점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배에. 그래서 점박이. 상어랑 가오리는 굉장히 비슷한, 형태적으로는 다른데 연골어류라고 분류돼가, 분류가 돼 있거든요. 이렇게 홍어회 같은 거 드셔보시면은 물렁뼈 있잖아요. 네, 가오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물렁뼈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연골어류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생선 발라 먹으면은 가운데 생선뼈 있잖아요. 딱딱하잖아요. 그런 걸 경골어류라고 하고, 네, 상어나 가오리 같이 그런 연골로 이제 골격이 이루어진 애들을 연골어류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뭐 aquarium 같은 데 돌아다니다 보시면은 상어 턱뼈를 이렇게 전시를 많이 해놓잖아요. 표본으로 뜰 수 있는 게 턱뼈밖에 없어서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오리도 이빨이 있죠. 근데 이제 상어처럼 날카롭다기보다는 어, 약간 뭉툭한 이빨로서 딱딱한 뭐 게나 조개 이런 거를 부셔서 먹을 수 있게끔 그런 뭉툭한 어, 그런 이빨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날카로운 이빨은 없어요.